그다음에 여기 굉장히 눈에 띄는 게 뭐냐면 여기 그 손잡이 끝에 여러 가지 리본이 많이 달렸는데 리본에 역대 대통령 이름이 이렇게 있어요. 저게 어떤 의미인가요?
리본은 수치라고 합니다.
수치.
네, 이 삼정도, 삼정검은 준장이 되면 장군이 임명되면 그때 받습니다. 그러면 이제 소장, 중장, 대장 될 때 계속 받냐?
아,
이게 아니라 소장까지는 차이는 없습니다.
네. 아,
근데 중장이 되면 그 맡은 보직에 하나씩 이 수치를 걸어줍니다.
아,
그러니까 이분은 중장으로서 3개의 보직을 받았고 보직명과 받은 날짜 그리고 당시 대통령 이름이 새겨져 있습니다. 차이가 있다면 대장이 돼도 여기에 수치가 하나가 추가가 되는 거지 검 자체에는 변동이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아. 요건 지금 날은 안 세워져 있나요?
네, 이게 우선 자체는 진검으로 제조됐기 때문에 도검법에서 법적 관리는 됩니다.
음.